먼저 하우스포토 봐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하우스포토입니다. 여기부터. 네. 살짝 오른쪽으로 몸을 돌릴까요? 네, 좋습니다. 손인사 한 번만 할게요. 배우님. 네, 감사합니다. 네.
여기 오른쪽 끝부터 봐주세요. 위쪽도 살짝 봐주시고요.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 가운데 위쪽도 봐주시고요. 가운데 아래쪽도 봐주세요.
아래도 한번 봐주세요.
하트 좀 부탁드릴게요, 아래. 위쪽도 시선 봐주실게요. 위쪽.
쪽.
왼쪽 뒤로 살짝 위쪽도 봐주세요.
마지막으로 메인 카메라 한번 더 보겠습니다. 가방 앞으로 살짝 앞으로 돌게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살짝 왼쪽으로 올까요, 배우님? 이쪽으로? 네, 아, 너무, 너무 왔어요. 네. 살짝 오른쪽으로 갈게요. 죄송해요, 배우님. 살짝만 오른쪽으로. 네, 감사합니다. 오케이, 두 손으로 가방 한번 들어볼까요? 두 손으로 가방. 오케이. 쭉. 오케이, 좋습니다. 손인사 마지막으로. 감사합니다. 네.
자, 이쪽 우측으로 해서 한번 더 이렇게 살짝 봐주세요. 여기부터요. 어, 네. 위쪽도 한번 봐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예진 씨. 여기도요. 감사합니다.